100억대 부동산을 거래한 뒤 세금을 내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시죠? 귀가 전혀 안 들리세요?
실제 판매자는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이었는데요.
지금 여기서 시에서 나오셨대요.
체납자가 실거주하는 집의 주인인 막내딸에게 연락하였습니다.
지금 아버님이 부동산을 팔면서 매도 대금이 100억이 넘어요. 그 돈에 대해서 받은 거 있습니까?
몰라요, 진짜.
아버님 귀가 안 들리는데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떻게 거래를 하셨어요?
좀 찾아주세요. 그럼 저도 진짜 이분이 그렇게 돈이 많.
돈이 많은지도 몰랐다며 빈정거리는데요.
누군지 매매했는지 찾아드릴까요?
네.
몰라요, 진짜요?
네.
진짜 몰라요?
네.
그렇다면 저희 38 세금징수과는 저어의 억말로 찾아드립니다.
가족 관계 망했다고 지금 큰아들 부동산 매도할 때 대리인으로 있었고 아들
부동산 매각 당시 대리인으로 있던 큰아들의 집을 찾아내어 수색하기로 합니다.
없어요. 없다고요. 저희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저희한테 와서 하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38 세금징수과는 지방세 기본법에 의거하여 큰아들의 집을 압수수색하기로 합니다. 결국 다량의 현금을 발견했는데요.
1억 3,200.
양수한
아무것도 안 했다던 큰아들의 집에서 등기권리증이 발견됩니다.
왜 여기서 나옵니까? 등기 권리증이 이 매각 대금의 지금 행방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명확히 찍힌 체납자 가족의 계좌번호.
세금을 신고 납부가 안 되고.
큰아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버님 부동산 매도에 대해서 관여한 적이 있습니까?
어, 어떤 걸 제가 관여했어요.
수색을 통해 발견된 현금 및 금품은 압류
일단 이 금액에 대해서는 지금 압류를 합니다.
왜요?
조치됩니다.
전부 반환합니다.
돌려받으려면 소명을 해야 하는데요.
그 소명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은행 가서 해약하신다고 했던 거
갑자기 세금을 전부 내겠다고 합니다. 세금은 반드시 추적됩니다.